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이 차량 혹시 기억나시나요? 2006년식 9.5톤 집게차입니다. 이 차량을 충북 음성에 계신 구독자분이 매각하신다고 하셔가지고 한샘트럭에서 매입 진행했고요. 이 차량은 2006년식 차량에 2010년식 히아브 1000XG 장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인증 차량입니다. 그래서 갖고 오자마자 차량 같은 거는 정비를 꼭 하고 도색도 깔끔하게 맞췄어요. 물론 집게차기니까 집게도 정비를 했는데 덮개 쪽에 그때 매입 당시에도 이게 모터는 도는데 작동이 원활하게 안 됐어요. 그래서 거래처에 와가지고 지금 장비를 테스트해본 결과 이쪽 와보시면 색깔이 다르죠. 우측은 장력이 많이 약해서 새 걸로 교체했고요. 좌측은 좀 장력을 좀 강하게 해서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뒤에 여기 보이죠? 감속기랑 모터가 이상해서 신품으로 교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거래처 사장님께서 직접 올라가셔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좌우로 보시니까요. 한샘트럭 항상 갖고 와가지고 차량 전반적인 특히 이런 특장차 같은 장비가 중요하기 때문에 정비를 싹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한 번 더 정비를 깔끔하게 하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실내 클리닝 한번 할 건데 지금 캐빈 실내가 좀 많이 좀 지저분해요. 실내 클리닝도 입고 되자마자 깔끔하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거 정비 한번 하면은 테스트한 거랑 그 다음에 실내 클리닝 완료되면은 장비랑 같이 테스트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 완성되면 한 번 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